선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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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인사동 여기 사거리인데요.
네.
저 밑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사방에 현수막이 붙었네.
네. 아, 끝내주죠, 저기.
그래서 안 들어올 수가 없네요. 안 들어올 수가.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어떤 전시회입니까?
아,
전국적으로 전국 작가 협회전인가요?
네, 한국여성캘리그라피작가협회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작가들마다 다 개성이 있고, 여기는 전국에 있는 작가들이 다 모여갖고 하는 전시로 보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스타일이 다 각각 다 달라요.
이야, 그러면 대한민국의 캘리의 전체 그 서체를 볼 수 있나요?
작품이 그래. 네. 그렇죠.
그런 것 같으네요.
예, 예.
그죠? 그러면 표정이라고 하는 이영숙 선생님은 어디 계신 분이에요?
이분은,
선생님이 다 아시나요?
다 몰라요.
아, 그렇죠.
제가 다 몰라요.
이영숙 선생님은
어, 영수 선생님은 아마 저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몰라요? 예, 예, 조금 이따 생각나면 알려주세요.
예. 음.
정윤희 선생님, 그림자. 아, 이렇게 보면 되겠다.
거의 지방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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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지금 제가 보니까 제가 옛날에 고등학교 때 문예부장도 하고 뭐 이랬었거든요. 그 이제 그때 뭐 캘리라는 얘기도 없지만 제가 오늘 여기를 보니까 시화전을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시화전. 예.
예,
제가 그림 그리고 글씨 쓰고 잘 했었는데 그걸 계속 했으면 돈 벌었을 텐데.
네.
아, 여기는 연지은 선생님.
이따가 오세요.
나라말싸미.
네, 이따가 오실 거예요.
예.
광명에서 활동하는 작가분이세요.
여기 선생님은 그럼 이제 가다가 선생님 거 작품 나오면 내 건데 그러세요?
네. 아, 꼭 얘기해 줄게요. 천천히 보고 계세요.
이미경 선생님.
저기 박물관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미경 선생님.
오픈은 예. 미진 쌤은 내일 오시나 보다. 최미진 쌤은 제가 아는 분이라.
아,
강경희 선생님.
올해가 2회째인가요?
네.
깔끔하네. 강경희.
정유숙 쌤이 들어오라고 난리를 쳤는데 <laughs> 못 온다네.
음, 어,
최미진 씨 때문에 보러 왔었죠.
여긴 캘리가 아닌데 작품이
이건 초청 작가 작품이고요. 네.
초청 작가 최소희 선생님. 최소희 선생님. 손정혜 선생님.
왠지 작품을 해야 될 것 같고.
손정혜, 임혜란.
임혜란, 백미경 선생님, 살며시고, 이경선, 이경복 선생님, 이경복 선생님, 김복자 선생님, 김복자 작가님, 조옥현, 안경희, 최희정, 최희정, 가숙진, 공을 많이 들이셨네.
재밌게 표현했네.
이다감,
이걸 좀 거꾸로
변수견 선생님, 변수견,
네.
하나가 되게 거꾸로
둘.
정선주,
재밌네요.
멋있다.
제작팀이에요.
그래서
이지희,
이게 충무 3는 인사동 다음 주에 경인미술관 일관에서 이거 3 작품을 엄청 큰 사이즈가 이제 걔랑 연결된 작품이에요. 그래서 하나를 먼저 여기가 전시가 먼저라.
장미화,
멋있다.
손금만은 되게 많이 들어본 네, 인스타.
많이 들어본 것 같아, 나. 인스타에 있나?
네, 맞아요.
신선옥,
네, 되게 많이 들어본.
레진 맞아요.
박경미,
레진으로 하신 거죠? 쉽게 잘 멋있다.
이석현,
맞아요, 제 거예요. 네.
조설이,
이분도 많이 본 것 같아.
인스타에는 이런 작품을 아예 안 올리셨는데 비밀이군요.
유선영,
예.
네.
저기 경인미술관 끝나야지 공개한대요.
아,
이거 같이 경인에서 같이 가거든요, 얘가. 또 가요, 다음 주에.
음. 근데 보신 분도 다 찍어서 이렇게 올리실 것 같은데.
올려도 최대한 이제 안 올려줘.
정은실,
음, 네.
네, 제가 잘 안 보이니까 잘 안 올려주시더라고요.
정은실,
다행히도.
아, 그래요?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보고 되게 인상 깊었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그 올리려고 했는데 그래서 잠깐 저는 참겠습니다.
길선숙.
아니, 올리셔도 돼요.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그럼.
상관없어요.
아이, 예쁘다.
예, 올리셔도 돼요. 그럼 다음 주에 경인미술관 1관도 꼭 오세요.
아, 다음 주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다음 주에도. <laughs> 다음 주에 전시가 좋은 게 많더라.
언제까지세요? 개인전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안 그래도.
거기도 묵묵히 회원전.
어, 맞아.
아,
묵묵히 봤어.
회원전. 예.
너무 비싼가요, 이거는?
아니, 내지는 않으시면 좋겠어요.
박윤진,
<laughs> 다시는 또 못할 것 같아요.
아,
박윤진,
그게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니까 표현하기가 쉽지 않아, 그게 진짜.
정기숙,
다리 아파서 앉았어.
정미라,
전시 보는 거 이거 힘들었어.
사러 가야죠.
쌤, 난 저거 마음에 들어. 글씨 재밌지. 내용도 재밌고.
명씨요?
어.
어선미,
그 원결 선생님이라고 저분도 인터넷에 나오더라.
어선미,
이분 글씨 약간
한경희,
글씨가 재밌어.
은, 뭐지?
5024,
그분 글씨 같은 느낌인데. 성함이
전현아,
켈리인가? 고은 켈리인가?
어,
음.
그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최춘숙 선생님,
네, 다리 아파.
차 한잔 드릴까요?
최춘숙,
아니, 우리 밥 먹으러 한 바퀴 돌았더니.
저기
힘들죠. 여기 다 돌려면 다리 아파요.
황정희 선생님, 황정희. 이분은
이거 카레타구나.
선생님,
달력이네.
이분은 누구세요? 황정희 선생님은?
어,
잘 아시는 분이세요?
제가 잘 몰라요. 저희 다 지방분이라 거의, 예.
어쨌든 전체 전국에서 올라오신 선생님이라서 황정희 선생님은 캘리도 캘리지만 뭐 회화를 하셔야 될 분이네.
예, 온 분이라, 예.
선생님 작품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지나갔어요?
오셨죠?
아,
예.
거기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네.
느낌이 전혀 다르죠? 예.
이야.
정미라 선생님.
맞아요.
아,
이게 제목이 물처럼 살라는 곳이잖아요. 우리 인생은 물처럼 흘러가듯이 자연스럽게 살아가잖아요.
예,
그 내용을 담았는데 이 작품은 투작품이고 그리고 다음 주에 경인미술관에 3 작품이 공개가 돼요.
예,
얘는 연결된 그 중에 하나인데 우리 인생은 항상 물과 같이 살아가요. 흘러가면 흘러가듯이 막히면 돌아가고 하듯이 이렇게 우리 인생이 물처럼 그냥 흘러간다는 느낌을 담아서 파도, 강하게 파도보다는 그냥 은은한 느낌의 바다 느낌을 표현했고요. 지금 여기 보이시면 레진을 넣어서 글씨도 조금 재미있게 구사했어요.
음,
좀 너무 단조롭게 하는 것보다는 좀 재미를 주고 싶었어요.
예, 예.
예.
여기 배인가요?
그쵸, 배죠?
예, 예, 돌도 있고.
여기 돌 보이시죠? 예. 돌에 손끝마녀 써있죠. 제가 손끝마녀 작가예요. 손끝마녀.
손끝 마녀?
끝마녀. 마녀. <laughs>
손끝 마녀.
네.
재밌네요.
네.
예. 아, 경인미술관에서 개인전을 하세요?
네, 다음 주에. 개인전 아니고요.
음,
묵묵히 회원전은 경인미술관에서 다음 주에 해요.
아, 선생님 전시를 많이 하시는구나.
아, 어떻게 됐네요, 2월 달에. 예.
2월 달에.
예. 꼭 그때도 들려주세요.
예, 예, 예.
좀 재밌지 않아요? 보세요.
음,
이 털이 쥐털인데 휘청휘청거리는데
네, 무슨 일 같아요.
그림이나 뭐 이렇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네.
쥐털.
무술실에서 거의 이런 데 무술실에 갖다 놓는 데가 별로 없는데 완전 오픈실이죠.
음, 김은주 선생님, 최미진 선생님,
최미진 쌤한테 왔다 갔다 좀 해주세요.
이임경 작가님,
아유,
김견희 작가,
같이 넣어달라고 하셔도 인사동인데
김나은 작가. 아, 여기 뭐 캘리를 보니까
네, 감사합니다.
김규리 선생님, 김지영 선생님. 아까 관람객께서 있어서 이분 성함을 양종림 선생님. 빼먹으면 안 되지. 멸치는 국물만 내고 끝장인가? 이건 누구의 말씀인가, 이건? 정현주 선생님. 한정원, 지금 하세요. 비움 양승희 작가님.